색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이거는 색이 막
이렇게 하면 흘릴 것 같은데? 아니면 제 입에 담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까요? <laughs> 어렸을 때 우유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흰우유 특히 안 좋아했는데 근데 나이 드니까 약간 흰우유 좀 맛있고.
저는 우유 안 좋아해요.
저도 잘 안 먹습니다.
저 우유 되게 좋아해요. 예전부터 엄마 아빠가 그 부모님이 키 크라고 우유 많이 사주셨는데, 예.
키 컸어요 그래서?
<laughs> 이게 사람마다 차이가 있다는 점, 네, 알려드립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예, 예.
초등학교 때부터 흰우유 안 먹은 것 같아요. 흰우유 그 학교에서 나오면 맨날 제티 타먹고 제티 없으면 집에 가져가고 이래가지고.
흰우유를 거의 일주일에 3, 4리터씩 먹어요.
3, 4리터요?
네, 저는 물하고 우유 많이 먹으면 피부 좋아진다고 들어서 물하고 우유 되게 많이 먹었어요.
<gasps> 엄청 엄청 많이 드시네요.
초코우유 많이 드세요?
많이 먹죠. 너도? 정말 너는?
초코우유는 거의 이제 술 먹고 새벽에
아, 맞아. 약간 초코에몽 막 이런 거 좋아.
딱 이렇게 술 먹고 새벽에 집 들어가면서 하나씩 그러면서 가죠.
음, 음.
이번 주 뭔지 알려주세요.
허시스.
허쉬?
초콜릿으로 많이 먹었어가지고 끝에 약간 신발 냄새 나요.
유통기한 지난 거 아니에요? <laughs> 맛이 왜 이러지?
어, 그렇긴 하다.
그쵸? 약간 신발 냄새.
어, 아,
원래 이런 맛인가?
허쉬 초콜릿을 물에다 이렇게 넣었어요.
음.
근데 이게 녹은 거야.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죠?
그냥 물탄 맛이에요.
아니, 단맛이 없는데.
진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초코에몽이 그냥 물석한 느낌? 살짝 그런 느낌이랄까? 맞는 것 같아요.
초코에몽은 완전 숙취 해소제.
음, 음.
이게 한창 나오자마자 이게 이슈였죠, 한때. 애들하고 막, 야, 초코에몽이 막 그렇게 유행이었고.
술 먹고서 이거 먹으면 술 깬다고 또 그걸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모두가 다 아는 맛이죠.
일단 색깔은 정말 고와요.
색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이거는 색이 막
이렇게 하면 흘릴 것 같은데? <laughs> 아니면 제 입에 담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까요? <laughs>
어우, 달아.
아, 이건 진짜 진해요.
아, 진짜 맛있어요, 초코에몽. 제가 초코 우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초코야 이러고 내려가는 느낌?
나 초코야.
나 초코우유야 이러고 <laughs> 내려가는 느낌?
<laughs> 초코야. <laughs>
13가지 영양으로 건강하게 거의 그냥 흰우유하고 비슷하게 11가지 비타민과 칼슘과 엽산이 들어있대요. 몸에 좋다고 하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너무 걸쭉해서 몸에 쌓일 것 같아요.
맞아.
내 몸에 이게 안 내려가고 그냥 이게 축적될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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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약간 살찌는 느낌이 확 드는데,
맞아. 살찌는 느낌.
살찌는 맛.
겨냥을 한 거죠. 아, 이게 술 먹고도 잘 깨기 위해서 다 이런 거? 약간
근데 진짜 효과 있더라고요. 이렇게 먹었었는데 확실히 술, 예, 깨더라고요.
이거는 스누피?
또 이게 유어스 거예요. 유어스가 약간 GS 그 편의점에서만 파는 더 진한 초코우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거는 그 초코 맛만 난다기보다는 진짜 캐러멜이랑 약간 섞은 느낌이에요.
되게 단데 그 초코 단맛 아니지 않아요?
뭔가 달달한 느낌보다는 좀 더 다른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근데 이거 약간 초코 맛이 아니에요.
어, 맞아. 초코 맛은 아닌데.
색깔 비교해도 될 것 같아요. 이쪽부터 보시면 이게 초코에몽이고 이 가운데 게 허쉬고 이게 스누피인데 지금 색이 조금씩 농도가 달라요. 이게 제일 연한데 허쉬가 제일 연한데 연한 만큼 제일 덜 달아요.
당도로 따지면은 이게 더 달긴 해.
아, 단 건 얘가 더 달아요.
응,
색도 얘가 더 진하고.
응. 오히려 허쉬가 맛은 더 진한 것 같아.
코코아 파우더가 들어가 있거든요.
코코아 파우더는 다 들어가 있지 않아요?
코코아 분말하고 코코아 파우더가 다른 건가요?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아, 이게 코코아 파우더 그 원산지가 다르네. 이게 싱가포르산,
원산지 차이였던 걸로.
스페인산, 이게 미국산. 이게 전 개인적으로 이 어디산이냐? 스페인산이 제일 맛있지 않나.
초코에몽 먹다가 허쉬 먹으니까 허쉬가 되게 밍밍하고 얘가 제일 안 밍밍할 줄 알았는데 얘가 두 번째인 것 같아.
초코 맛이 이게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뭔가 초코에 막 뭔가 섞어갖고 이런 맛이 나올 수도 있고.
그쵸. 카카오 맛은 이런 맛이 아니죠.
맞아.
원래 카카오가 되게 씁쓸하잖아요.
그죠.
맛이. 카카오만 먹으면.
맞아요.
거기에 당분을 다 추가를 해서 맛있어지는 거니까.
재밌다.
<laughs> 뭔가 초코를 이렇게 여러 종류로 먹은 게 처음이에요.
맞지? 어. 너무 너무 좋아. 기분이 좋아.
<laughs> 그거 뭔지 알아요?
내가 어?
초콜릿 먹으면 <laughs> 그거 약간 우유에 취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
어, 기분 좋아지는 거. 아, 너무 좋아, 근데.
우유에 취했는데?
그래도 저희 입맛엔 초코의 망령이 제격이다.
아직 어려서 저희가 <laughs> 단계 좋을 나이죠.
그러면 저희 다음 시간에 볼까요?
네, 안녕.
안녕.
덜 잘 찌는 맛, 웰빙. <laughs> 약간 이런 맛.
약간 건강한 맛.
음.